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정없이 좋은 그림쟁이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배호TV 특집 추억의 소야곡, 흘러간 청춘 꺼진 청춘도 다시 보자. 70년대 군대 이야기 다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군대 갔다 오셨나요? 방위요? 어때요? 국가를 위해서 누구나 참 국방의 의무를 가지고 있죠. 우리는 72년 2월 22일 군범 12344 180 34개월 열흘 군대 생활했습니다. 병과는 050. 병과가 뭔지 뭐 여러분께 자세하게 말씀 안 드릴게요. 군대 생활 34개월 했으니까 지긋지긋하죠. 뭐 요즘에 18개월 했다 한다는데 그것쯤이야 막까지가 정말 거꾸로 매달아놔도 18개월 금방 가죠. 월급도 많이 준다면서요. 우리 처음 들어가지고 이등병 때 월급 얼마 받았는 줄 아세요? 350원인가 받은 것 같아요. 내 기억에 지금 뭐 40년이 넘고 거의 50년이 다 됐기 때문에 기억이 없는데 500원 받았던가 350원 받았던가 그랬어요. 첫 번에. 지금은 뭐 수십만 원 준다며. 어디요 그게. 군대에서 먹여주지 재워주지 뭐까지 거 다 하면서 월급도 그렇게 많이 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군대 생활하면서 가장 피가 끓는 청춘 시절에 치마만 봐도 <laughs> 환장했던 그 시절에 뭐 그런 얘기 있죠. 뭐 전방에서 나물 뜯는 할머니만 봐도 휘파람 샥샥 불고 뭐 그냥 좋아 죽겠다고 난리 치잖아요. <laughs> 그 삭막한 군대 생활에서 여자 화장품 냄새 맡고 여자와까지 데이트까지 한다면 너무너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저는요, 사실은 그 당시 조금 인물이 됐습니다. 비디오 됐었어요, 그 당시에. 그래가지고 학교 다닐 때요, 미팅 가면 제가 제일 먼저 찍혔습니다. <laughs> 뭐 믿거나 말거나.
근데 이제 그 군대 가기 한 1년 전부터 제가 이제 그림 그리는 화가라고 그랬잖아요. 지금도 이 배경에 전부 다 이 그림 보이잖아요. 이거 제 그림이에요. 삼각지 3번 출구 바로 옆에 보면 열린 화랑이라고 있어요. 그 화랑에 제가 운영하는 화가 김수영입니다. 서양 화가 김수영 치면 네이버나 뭐 다음에서 좀 나옵니다. 그런데 군대 가기 한 1년 전에 제가 그림 지도를 했었어요. 미술 뭐 화가니까 뭐 제 밑에 이제 제자들이 가끔 들어오잖아요. 화실에 예쁜 아가씨가 들어와 가지고 저 선생님 그림 좀 가르쳐 주세요. 땡 잡았지 뭐. 기가 막혔어요. 당시 배우 그 트리오 있었잖아요. 예, 제가 미리 제가 이미지를 보여드렸는데, 예, 문희 또 남정님 또 윤정이라는 그런 그 이쁜 아가씨가 있었는가 하면은 그 다음에 유지인이라는 애가 나왔어요. 유지인이, 배우 유지인이 걔하고 똑같이 생겼어. 36, 24, 36. 아, 기가 막혔어요. 저 당시 피가 끓는 청춘이었기 때문에, 물론 뭐 20대의 청춘 아닌 사람 어디 있겠어요. 피가 안 끓는 사람 어디 있고, 여자만 보면 환장하죠. 뭐 치마만 보면 환장하고 그냥 그러는데, 마침 굴러 들어온 떡이 최고 맛있는 떡이요. <laughs> 맛있는 거? 하여튼 유지인처럼 잘생겼어요. 지방이에요. 지방에고 혼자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미대 들어가려고, 당시, 지금도 미대는요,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경쟁률이 되게 높아요. 미대는 아마 뭐 아무리 쉬운 학교라도 10대 1, 20대 1입니다. 실기시험이 또 굉장히 어려워요. 석고대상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이 촬영하는데 자꾸 왜 저 코로나 공적 메시지가 와가지고 끊어지곤 합니다. 어쨌든 유지인 닮은 여학생이 와가지고 선생님 그림 좀 가르쳐 주세요 하는데, 이거 뭐 돈 안 받고도 가르쳐 주고 싶죠. 그러나 뭐 까짓 거 가난한 예술가가 돈 안 받고는 가르쳐 줄 수 없으니까, 화실 임대료도 내야 되고 뭐 가끔가다 이지꺼 그러니까 막걸리도 한잔 해야 되겠고, 그래서 레슨비도 받고 가르쳐 주는데, 그 얼마나 즐거운지 몰라요. 화장품을 안 발랐는데도 여학생 냄새가 아주 죽여주잖아요. 여학생이 앞에 딱 있잖아요. 그래 이질 앞에 있어 참 이 저기 뭐야 스케치북을 놓고 그 차콜이라고 있어요. 이제 <laughs> 뭐라고 그러나 이거 숯 요렇게 된 숯도 있어요. 숯으로 다 이제 그림을 그리거든요. 석고대상 할 때. 그다음에 연필 대상도 있는데 주로 이제 그 차콜로 석고대상을 많이 따요. 그리고서 식빵으로 지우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건 뭐 전문적인 얘기니까 필요 없고, 그거 할 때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된다 하고 걔가 이렇게 앉아 있으면 난 뒤에 가가지고 이렇게 이게 붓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얼마나 아슬아슬하고 스릴 만점, 스펙타클, 다이나믹, 정말 괜찮았었어요. 그러다가 뭐 사건이 벌어졌지 뭐. 어느 날 와인 잔을 하다 사다 놓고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당시 팝송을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 중에서 톰 존스, <laughs> 딜라일라, 그 당시 굉장히 유행했었어. 딜라일라하고 I Who Have Nothing이라는 노래가 있었어요. 근데 딜라일라는 옛날에 이제 그 삼손과 데릴라에 나온 그 여자예요. 데릴라인데 영어에서는 어떻게 딜라일라로 표현을 하는가 몰라. 어쨌든 그런 그 난잡한 여자 이야기가 아니라 I Who Have Nothing이라는 노래는요, 나는 아무것도 없어라는 노래예요. 근데 내가 그걸 되게 좋아했는데 내가 그 녹음기에다가 그걸 틀어가지고 쫙 공부하면서 그림을 가르쳤는데 그 와인 한 잔 뜨면서 그거 탁 마시면서 걔를 엎어뜨렸지 뭐. 아유, 우리 마누라 들으면 큰일 나는데 뭐, 아니, 걔 뭐 50년 전, 40년 전 얘기인데 뭐 이해하겠지만, 여보 미안해. 어쨌든 그래가지고 사건이 나가지고 선생님 선생님 하는데 이제 오빠 오빠로 변했죠 뭐. 근데 영장을 받고 내가 사실은요 나이가 한 살 적게 돼 있었어요. 48년생인데 49년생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대학 때문에 2년을 또 연기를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무려 4년을 늦게 갔어요. 52년생이랑 군대생활 같이 했는데, 이때 그때는 두 번이나 연기했기 때문에 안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영장을 받고서 다 가는데 막 울더라고요. 그때 서울역에서 논산까지 가는 차비가 미리 도착하더라고요. 그 차비를 받고 서울역에서 그 하는데 이별을 하는데, 아, 용산역에서 탔구나. 용산역에서 탔는데 눈물을 그렇게 흘릴 수가 없어. 나도 안쓰럽더라고요. 이렇게 가지고 내 가슴에 앉아서 <laughs> 오빠 잘 다녀와. 그러던 것이 글쎄 편지가 두 번 온 다음에 안 오더라고요. 군대생활. 논산훈련소에서 42일간 6주 동안 훈련 받잖아요. 42일간 훈련 받을 때는 기가 막히게 왔어. 손미희 누구야? 저요. 편지 왔어. 자, 손미희 누구야? 저요. 친구들이 되게 부러워했죠. 더군다나 유진같이 사진도 보냈어요. 미치겠더라고요. 걔 편지만 오면 그날 동초 쓰는 날 잠이 안 와. 그날 첫 만남, 첫 순정을 잊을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자대에 와서는 왠지 편지가 안 와요. 내가 편지를 두 번, 세 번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오더라고. 자대에서 기어코 끝났어. 그러니까 신발을 거꾸로 신는 거지. 엄청 속상하더라고요. 제 그 아픔이라는 첫사랑에 대한 배신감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몰라요. 더군다나 맺었었잖아요. 그 흥분, 그 기쁨, 그 환희, 그 환상, 그거를 깨뜨리고 글쎄 신발을 거꾸로 신으니 얼마나 속이 상해요. 가끔 가다 군대에서요, 무기 탈출해가지고 외출하는 애들이 있어요. 사건 나가지고 막 그냥 그 애인 찾아오라고 그런 놈도 있고, 뭐 다방에 점거해가지고 뭐 자기 애인 누군데 말이야, 뭐 나를 배신했으니까 막 아니면 지집에 막 데려오라고 막 그런 사건이 벌어지고, 내가 그 심정을 이해하겠더라고요. 손미 어디 가서 잘 사는지 몰라. 그래서 고무신 거꾸로 신는 아픔과 슬픔과 괴로움과 그 고통을 이기기 위해서 엄청 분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엄청 가슴이 아팠는데 엄청 분하더라고. 좋은 놈 만나가지고 잘 살아라. 김소월 씨처럼 영변의 약산 진달래 아람들이 따다가 가시는 길 뿌려드리오리다 라는 시도 생각나었었고, 뭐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 어쨌든 이별을 했어요. 근데 내가 국민의 반이 여자고 또 그 중에 또 마스크가 좀 <laughs> 되는데 뭐 가지고 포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펜팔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펜팔. 당시는요, 펜팔이 되게 유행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하기 전에 이미지를 보여줬죠. 당시 유명한 잡지 아리랑, 학원, 농원, 여원도 있고요. 주부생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썬데이 서울, 주간경향, 영화와 스크린, 실버 스크린이라는 것도 있었고요. 뭐 엄청 많아서 잡지. 근데 맨 뒤에 보면은요, 항상 펜팔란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마스크가 좀 되니까 사진까지 딱 보내가지고 고독한 군인 이 전방 초소에서 외로움과 고통 속에 여러분의 다정한 펜팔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든 좋습니다. 여성이면 오케이. 이래가지고 잡지사마다 보내버렸어. 그랬더니 어이구야, 반응이 좋더라고요. 왜냐? 마스크가 되잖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겸손 모드로 나가겠습니다. 그냥 뭐 당신은 흑백 사진인데 사실은 사진관에서 손 좀 봐주세요 하면은 이 코도 높여줘요. 이거 여기를 약간 시커멓게 하면 코가 높여지고요. 눈도 쌍꺼풀 있는 것처럼 위에다가 싹 이렇게 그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살짝 어두운 색깔 칠하면은 계란형 사나이, 뭐 신성일 남궁원 저리 가라지 뭐 이렇게 가지고 사실 사진관에서 당신은 그거를 굉장히 잘해줬어요. 필름에다 이제 그리는 거 그러면 미남으로 보이는 거예요. 추남도. 더군다나 조금 되는데. 그래가지고 편지가 오길 많이 왔어요. 사실은요. 처음에 한두 개 오더니 잡지를 내가 승질 나가지고 5군데나 보냈거든. 그랬더니 5군데서 10개씩, 한 군데서 10개 이상씩 오더라고. 그러니까 어느 날 54개가 와, 편지가. 국토방위를 위하여 고생하시는 국군 아저씨 얼마나 수고가 많으십니다. 십니까? 저는요 경자인데요, 뭐 어디 어디 사는데 님의 고통 속에 잠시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위문 편지를 보냈습니다. 시간 되시면 답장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런 편지가 수없이 와. 자, 대구, 부산, 광주, 제주도, 심지어 울릉도까지 편지가 오더라고요. 민자, 광자, 숙자, 춘자, 애자, 또 청자, 성애, 미애, 광희, 말도 못해. 그런 애들 편지가 이쁘게 막 편지 쓰고 거기다가 이제 꽃잎을 말려가지고 또 그것도 하트 모양으로 보내주는 애가 있는가 하면은, 글쎄, 어느 날 면회가 다 왔어, 면회가. <laughs> 그리고 내 반에서 난리나. 저 자식이, 저놈 새끼 말이야, 연애대장이라고는 말이야. 바람둥이라 그러면서 말이야, 저렇게 저런 놈한테 편지 보내는 년도 있네, 막 이래가면서 시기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그래서 몇 개는 고참들한테 나눠줬어요, 주소를. 그래가지고 글쎄, 편지를 얼마나 많이 주고받았는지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런데 어느 날, 사실은 여기서부터는요, 그 MBC 라디오 여성시대라고 있죠. 지금 하기 전에 저 양희연이하고 누가 했었더라 했는데, 제가 이 방송에 방송에 매주 목요일 날 군인들 이야기 나오잖아요. 개그맨 장웅이 나와가지고 이제 이 편지 읽고 뭐 어쩌고 재미있는데, 거기 제 편지가 이게 채택이 됐었어요.
편지를 하는데 군대에서 외로운 사나이 뭐 위문 편지가 그래서 50몇 통이 왔으니까 얼마나 사건이 많아요. 그러나 어느 날 면회실에 면회가 왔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런데 면회에 오면은 사실 근무도 빼주거든요. 근무도 빼줘요, 사실은. 그리고서 이제 면회 갔는데 글쎄 그 중에서 또 연락이 왔어. 야, 김상병 면회야. 그래서 또 이제 그 면회실에 이쪽에 자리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기를 해가지고 또 서서서sak 해가지고 용인시내 명다방에 가서 기다리고 앉았어. 이래가지고 또 좀 있어 또 전화가 왔어. 또 다른 애야. 전주에 한 명, 대구에 한 명, 서울에 한 명, 세 명이서 한꺼번에 면회가 온 거예요, 나한테. 그날 일요일 날. 내가 또 편지 얼마나 잘 써. 연애 편지 기가 막히게 써. 살살 녹이게 쓰거든. 문자 기가 막히게 쓰잖아요. 또 제가 당시 뭐 요즘같이 컴퓨터로 하는 편지는 없잖아요. 전부 다 쓰잖아요. 화가니까 글씨 잘 쓰잖아. 당시 부대에서요, 차트사라고 있었어요. 글씨 써가지고 궤도에다 이렇게 써가지고 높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저기 뭐야 그 보고해주는 그런 궤도에 쓰는 차트까지 제가 했었으니까 글씨는 기가 막히죠. 인물 되죠. 사람 착하지. <laughs> 이래가지고 글쎄 하루에 세 사람이나 면회가 왔는데 용인의 정다방 한 사람, 약속다방 한 사람, 용인다방 한 사람 이래가지고 셋을 앉혀놓고 여기서 10분, 저기서 10분, 저기서 10분 세 더블 데이트까지 했었어요. 그리고서 이제 한 명씩 이제 그 용인 터미널에 이제 바래다 줬는데, 오빠 근무 잘하고 제대할 때 난 보자 이러는데 또 한 명 오빠 나 섭섭하지만 가야지 되니까 갈게, 근무 잘해. 그리고 저 세 명이서요, 하나는 떡을 한 마리 해가지고 왔고, 하나는 통닭을 두 마리 사왔고, 하나는 케이크를 사왔어. 그래가지고 내 우반에 가가지고 쫙 나눠주고 또 얼마나 또 점수를 따는데 고참들한테 야, 너 오늘 하루 쉴래? 근무 안 되지. 그건 안 되죠. 그래가지고 연애 편지를 해가지고 군대생활 아주 즐거웠어요. 너무너무 행복했어. 솔직한 말로 군대에서 뭐 다른 재미가 있어요? 뭐 그냥 뭐 고참들 뭐 맨날 빠따 치려고 그러고 뭐 그냥 소대장 중대장 덜덜덜덜 볶잖아요. 근무 나가면 한번 이러고서 3시간 4시간 있어야 돼요. 제가 헌병대에서 근무했었어요, 솔직한 얘기로. 근데 재판을 받잖아요. 그 죄수들이 재판 받으면은 헌병대 그 저기 뭐야 그 법원에서요, 총을 들고 이러고서 4시간이 서 있어야 돼. 재판 끝날 때까지. 그러면 얼마나 고통스러운 줄 알아요? 그리고요, 무슨 행사 나가거나 어디 저기 초소 같은 데 나가잖아요. 그러면 빳빳하게 이렇게 서 있어야 돼. 엄청 괴롭습니다. 그런데 그 삭막한 군대 내에서 나긋나긋하고 보들보들하고 야들야들하고 몰랑몰랑한 여자들의 편지가 온다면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상상의 나래를 펴는 거죠. 거기다 가끔 가다가 편지 안에 맛있는 것도 집어넣고요. 화물도 보내줘요. 그 다음에 당시 이 그 파랑새 저기 뭐야 그 이 색종이로다가 새 접는 게 있어. 새. 두루미인지 뭐 무슨 새인지. 그러는 몇백 개씩 접어가지고 나한테 보내요. <laughs> 그럼 군대 점호할 때요. 그런 거 개인 사물을 못 가지고 돼 있어요. 지금은 모르는데, 당신은 사제라고는 요만큼 그 사회에서 주는 물건 요만큼도 못 가지고 있어야 했어요. 손수건은 뭐 수없이 왔지 뭐. 그런데도 그런 걸 못 가지고 있는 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는데 그거 다 비밀 또 창고가 있지 뭐. 그래가지고 군대 생활 34개월 열흘이 얼마나 즐겁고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그러는데 글쎄 어느 날 크리스마스 카드를 보내잖아요. 내가 크리스마스 때는 내가 카드를 엄청 잘 그려요. 그래가지고 직접 그려가지고 시내 순찰 나간 병사들한테 야 문방구 가서 봉투 좀 사다 줄래 이래가지고 54개 봉투를 사가지고 카드를 착 차곡차곡 그려가지고 54개를 똑같이 그릴 수밖에 없지 뭐. 이미지를 이것저것 그리기는 어렵고 군대 내에서 그 재료도 시원치 미술 재료도 시원찮아요. 근데 그 편지를 써가지고 아내 숙자야 메리 크리스마스, 뭐 크리스마스가 없더라도 길거리에 캐롤송이 들리면 내가 부르는 소리로 알아듣고 크리스마스 즐겁게 보내길 바란다 이래가지고 보냈는데 민자 속에 편지를 카드를 보냈으면 겉에다가 숙자의 주소를 적어가지고 보낸 거야. 54개를 다 거꾸로 그렇게 잘못한 거야. 아이고 속상해. 민자 거에다가 숙자 걸 보내고 숙자 거에다가 광자 걸 보내고 광자 거에다 청자 걸 보내고 청자 거에다가 애자 걸 보내고 애자 걸 보내다가 순자 거 보냈으니까 이게 이것들이 어? 이 사람이 말이야 김상병이 가만 보니까 나 말고 연애하는 애들이 많은가 보다. 어째 겉 주소는 내 이름이 분명한데 속에는 다른 애 이름이 돼 있네 이래가지고 편지가 다 떨어져 버렸어. 아이고 참네. 이런 실수가 다 있어 정말. 나는 왜 이렇게 띨띨한가 몰라. 그래가지고 54명 중에서 다 떨어졌는데 그래도 참 지독하게 했어. 가만히 봤더니 그 자기도 그 대중 잡지 뒤쪽에서 그거를 내 주소를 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분명히 보냈을 거라는 각오를 하고 어떤 애가 글쎄 오빠를 지켜야 되겠다 그러면서 우리 부대를 또 다시 찾아왔어. 오빠는 나라를 지키고 나는 오빠를 지켜야겠습니다. 그러면서 어느 날 글쎄 보따리를 들고 찾아와서 이불까지 들고. 그 2편에 얘기할게. 2편. 구독 좀 눌러주세요. 선봉. 이게 지금 제가 오른쪽으로 이야기 격려를 하는데 화면은 반대로 방향을 볼 겁니다. 어쨌든 선봉 2편 기대해 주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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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